오, 이렇게 많이 태어난다고?
와. 와, 네 명이서? 와.
안녕하십니까? 오지 마십시오. 오지 마십시오. 오지 마십시오. 오지 마십시오. 오지 마십시오.
썹니다. 썹니다.
오지 마십시오.
마당에 나가세요. 마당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어?
여긴 내가 지킨다.
어? 또 왔어, 네.
경크입니다. 어, 아니네. 잘못 봤습니다. 너구리님이 정병님 삼킨 줄 알았어요.
오잉?
마당에서 저랑 네네님이랑 이노님이랑 있었거든요. 근데 개인님 올라가고 이노님이 사라졌고 주영님 내려가고 네네님이 사라졌거든요. 개인님이랑 주영님 둘 다 오리 같아요.
A님이 불사부했다고 정병님이 전해달라 했거든요.
직공 부탁드립니다.
직공하세요.
직공하세요.
아!
개인님과 같이 있었는데 시체가 두 개가 된 이유를 말해주십시오.
상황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. 그러니까 독서실에서 마당으로 내려갔어요. 근데 개인이 있었고 시체가 두 구가 있었어요.
잠깐만, 이런 가능성도 있어요. 이노님이 칼직이었어요. 네네님이 자꾸 다가와서 이노님이 네네님을 썰고 개인님이 이노님을 썰 가능성도 있어요. 왜냐면 주영님은 방금 내려간 게 맞긴 하거든요. 주영님 그럼 직공해서 괜찮으면은 봐줄 의향도 있는데?
함정이에요.
당신입니까?
저 아닙니다. 당신 뭐예요? 도망쳐!
아니!
바로바!
화장실에서 금방 나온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?
일본 사람!
어떻게 알았지?
나는 넌센스 퀴즈를 좋아하니까! 바로바!
조사!
근데 누구야?
아, 맞다. 조사 걸었는데 제가 신고를 해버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
그걸 신고하면 어떡해요?
맞아요, 저 장의사인데.
죄송합니다.
장의사 아니지롱.
나이스.
장의사 아니지롱.
아니, 님 머리가 진짜 좋은데?
와.
정확히 그거였어요.